132년 10월 7일 자당 유흥할래가에서 방화사건이 나왔나 현재 목격자의 수신증에 이 사건 범인의 합명의 희생자가 발생 다까맣게불한번국 찬이당해 흐린 체 현장에 닿 범인의 표정은 소설책 한 권과 신체의 생이 어, 나도 지금 기사 보고 있어. 너? 어? 소설의 연재를 재개해달라고? 얼따 어, 알겠어. 소설에선 그대로 사건이 일어났다. 이거 기회일까? 아니야. 로크스에서 흔치없는 남자를 모방한 두 번째 살인 사건이 발생했다. 팔에 새겨진 낙인, 마찬가지로 떨어진 대신 있듯이...

원하고 있잖아요. 너 정말 아무렇지 않다는 얘기야. 우린 그저 손설을 썼을 뿐인데요. 아니야, 연재를 멈춰야겠어. 아니요, 잠깐만 내가 분명히 연재를 멈춘다는 거 있잖아. 왜 내가 보내지도 않은 원고가 신문에 실린 거야? 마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. 와이드 소설의 작가는 마야비트 맘대로 그런 결정을 내려와. 간님그건도 작가님을 위한 거예요. 와이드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모두 소설과 똑같았어. 그런데 네 번째 사건부터 뭔가 이상해. 소설과 살례 방법도 다르고 현장에서 시신을 다 태우지도 못해. 내게 규칙이 깨진 거야. 그래, 근왜 이런 실수를 한 걸까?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그신분증지발견진 비계 자랑의 시원. 발견된 신분증과는 다른 사람. 범인이 저지른